이 기구의 이름은 레그 익스텐션이고, 플레이트를 꽂는 위치에 따라 사용되는 근육의 부위가 달라지는데, 아래쪽에 꽂으면 허벅지 위쪽, 그리고 중간에 꽂으면 전체, 그리고 위에 꽂으면 무릎 바로 위쪽에 근육이 사용되게 됩니다. 조작법으로는 등받이를 내 다리 길이에 맞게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 내 다리가 너무 타이트하지 않을 정도로 설정해 주시고, 발 등에 오는 패드는 내 발목 쪽에 위치할 수 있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세팅이 끝나면 등받이에 등 붙이고 손잡이 잡고 발목을 내 몸 쪽으로 당겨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가 펴질